여러분, 여러분, 2017년이 밝았습니다. 후! 새해를 맞아 소혜가 발레리나 홍보대사로 나타났습니다. 여러분 축하해주세요. 영화 발레리나는 파리 오페라 하우스의 최고 발레리나가 되고 싶지만 한 번도 발레를 배워본 적이 없는 소녀 펠리시가 꿈을 향해 도전하는 어드벤처를 담고 있는데요. 한 해를 시작하면서 마음먹은 꿈은 있지만 걱정도 되신다고요? 그럼 모든 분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영화 발레리나가 곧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. 저 역시도 펠리시를 보고 꿈에 한 번 더 도전하고 싶은 용기가 불끈 생겼는데요. 여러분들에게 긍정적인 파워를 줄 영화 발레리나는 2월 9일 개봉 예정이니까요. 모두 함께 펠리시의 용기를 응원해주세요. 그리고 저 소혜는 여러분의 2017년을 응원하겠습니다. 언제나 행복하세요, 여러분. 안녕!
널 최고의 무용수가 되게 해주고 난 최고의 발명가가 될 거야.
넌 내 주변이나 맴돌 거라고.
어지러운 것도 잘 이겨내야 해. 너한텐 걔한테 없는 게 있거든. 열정.
드래곤 길들이기 쿵푸 팬더 제작진 날아봐! 꿈을 향해서.
네가 한 그 말은 맞았어. 꿈은 이루어진다는 거.
발레리나 2월 9일 3D 대개봉.